번 해볼게. 이것도 내분점 공식 이용해서 A랑 B 찾는 건데 공식만 이용하면 돼. 어렵지 않아. 자, 내분점 좌표가 이거래. 자, 근데 우리 내분점 공식 뭐야? M이랑 N을 더하기로 했죠. 그 다음에 M 뒤에 거 X2 2B 2B N X1 마이너스 3 맞죠? 그래서 5분의 마이너스 5분의 2B 마이너스 3이 X좌표. 자, 두 번째 M Y2 26 12 여기 12 N Y1 곱하면은 마3. 여기 마3이네. 아, 아니구나. 자, 여기 Y N Y1이죠. 3A구나. 그래서 여기 3A 플러스 12, 5분의 3A 플러스 12. 자, 이게 여기가 X좌표가 마3, 여기 Y좌표가 6이랬지? 자, 그래서 식을 이렇게 썼어. 얘가 마3, 얘가 6. 자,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15. 자, 3 넘겨주면 마이너스 12. 반 나누면 b는 마이너스 6. 자, 곱하면 30. 넘어가면은 3a는 18. 그래서 a는 6. 그래서 a는 6, b는 마6 하면 a, b를 구해주는 거야. 자, 넘어갈게. 자, 뒤에 것도 봐봐. 자, a, b 구하는 건데 내분점 좌표가, 우리 여태까지 내분점을 구하는 게 문제였는데 내분점의 좌표를 알려줬어. 자, 그래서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봐. 자, mn을 더해. 2, 1 더해 3분의 mx2. 자, mx2 2b죠? 2b. nx1 3. 자, 2b 더하기 3이죠? 3분의 2b 더하기 3. 자, 그 다음에 my2 2, 4, 8 ny1. 그러면 A죠? A 1 곱하기 A니까. 그래서 8 플러스 A 이렇게 썼어. 근데 얘가 얼마라는 거야? 얘 콤마 얘인데 5 콤마 1이래 그게. 그럼 이게 5라는 거죠. 이게 1이라는 거고. 자, 그래서 곱해줘 15. 넘겨줘 12. 반 나누면 b는 6. 곱해줘 3. A는 마이너스 5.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중점 쉽죠? X끼리 더하고 반 나눠. 그게 마3. 자, 둘이 더하고 반 나눠. 자, 그래서 걔가 5. 다시 둘이 더하고 반 나눈 게 x좌표, 둘이 더하고 반 나눈 게 x좌표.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2 곱해주면 마이너스 6, 넘겨주면 마이너스 13, 곱해주면 10, 넘겨주면 9. 자, 해서 여기까지 풀면 됩니다.